꾸준히 돈을 벌거나 마땅한 부수입이 없나 고민이 늘어가는 요즘, 이것만큼 심플하게 현금 1만 원을 챙길 수 있는 방법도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도진 메타버스.
흔히 쌀먹이라고 하죠. 손쉽게 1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ENG 윈드는 신재생에너지 투자 계획을 제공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는 풍력발전소 장비 설치 및 유지보수에 따른 수익 쉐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육상과 해상할 것 없이 다양한 발전단지 유지보수에 따른 수익 모델을 제공한다고 하는 거죠. ENG윈드의 수익에 대한 쉐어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식 텔레그램을 통해서 보시면 다양한 이벤트를 추가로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깐요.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을 통해서 한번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NG윈드 가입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30일 설비를 무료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즉 매일 1,000원씩 무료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셈인데요. 가입 후 10일이 지나게 되면 1만원씩 쌓이게 되고요. 최소 5,000원부터 출금이 진행이 가능하고 현재는 최대 1만원까지 출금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1만원이 되면 즉시 출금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카타르 월드컵 관련 이벤트도 여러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우루과이전 승리를 했다면 받을 수 있었던 1만원 이벤트가 지나가서 너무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대한민국이 16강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또 어떤 이벤트가 추가로 나오게 될지 정말 궁금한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입을 하고 하루가 지나게 되면 수익을 받았다는 알람 메시지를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하루에 1,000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1,000원을 받았다는 수익 알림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요. 확인 버튼을 통해서 저희가 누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미 가입을 하고 며칠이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 보이는 출금 버튼을 통해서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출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은행 정보를 기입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은행 정보를 기입을 하실 때는 KYC 인증과 같은 개인정보 인증을 최초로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가만히 가입만 하더라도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더 시간이 지나시기 전에 꼭 수익까지 챙겨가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